성경 보시겠습니다. 어, 먼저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말씀을 보시고 그 다음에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로마서 십이 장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건강과 행복이라는 주제는 누구나 다 마음에 원하는 것이고, 또 사실 우리가 예수 믿는 그 신앙의 축복도 결과적으로 우리에게는 행복이에요. 행복. 세상에서는 기쁨과 행복입니다. 만일에 예수님 믿어도 행복이 없다면, 기쁨이 없다면 아마 믿으나 마나 할 거 아닌가, 그런 회의적인 생각이 들 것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영혼의 구원이에요. 그것보다 귀한 게 없죠. 사실 인간은 단순히 육적 동물이 아니라 영을 가진 영원한 존재이기 때문에 육신은 살다가 없어져도 영혼은 없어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혼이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은 복 중에 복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 살면서는 천국과 지옥을 가보지 않는 상태에서 하나님을 믿는 그 복이 어떤 것인가, 아, 그것은 다 필요로 하는 것이고 원하는 것인데 그것을 놓칠 수가 없는 거예요. 성경을 읽다 보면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와 못지않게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고 행복을 누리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고, 또 서로 잘 균형 있게 성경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잘 믿어서 정말로 건강과 행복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일곱 가지 칠극이라는 이제 그 단어의 어원은 어, 판토아가 쓴 책에서 제가 제목을 거기서 이제 큰 타이틀 딴 거예요. 제가 한번 저번에 소개했던 건 스페인 선교사 어, 판토아의 쓴 책의 제목을 제가 따서 에, 일곱 가지가 있는데 에, 이제 시리즈로 제가 일곱 번 매주 하겠다는 건 아니에요. 몇 주에 걸쳐서 이제 하겠지만 제일 먼저 오늘 좀 다루고 싶은 내용이 에, 바로 그 신앙의 나태에 대한 부분이에요. 영적 게으름을 극복해야 되겠다. 어, 제가 서두에 강조하는 것은 뭐예요? 우리의 궁극적인 건강과 행복한 삶, 우리의 삶의 행복을 가져오는 그걸 방해하는 요소가 일곱 가지로 볼 수가 있고, 어, 그 중에 제일 먼저 우리가 다루고 싶은 게 이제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인 게으름, 어, 나태를 경계해야 되겠다. 이거를 뿌리치고 극복을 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어, 이 나태란 말, 그 웹스터 사전에 보면은 행동이나 노동을 싫어하는 것, 또 게으른 것, 느린 것, 부지런하지 않는 것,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어, 제가 알기로 우리 성도님들은 다 부지런한 것 같아요. 보면 직장 생활이나 일상생활에 자녀 교육이나 다 부지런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게으름, 부지런 이런 거 얘기, 세상적인 얘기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말씀 준비하는 핵심은 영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영적인 거. 덧붙여서 이제 우리 삶이 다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예, 모든 것을 함께 이제 연결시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태, 이 나태가 이제 한문으로 게으르다는 거예요. 게으르다. 그러니까 이 제가 아까 그 판토아 얘기했잖아요. 그 이제 잠깐 그게 대한 그 설명한 걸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게으름은 마치 둔하고 기운이 빠진 말과 같다. 아, 타고 있는 말. 근데 게으름이란 무엇인가? 덕행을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것인데 모든 욕망에 거리낌이 없고 귀찮은 일을 견뎌내지 못하고 선에 대한 구순, 구수, 구, 굳은, 굳은 자세가 없고 하는 일 없이 놀고 잠이 많은 것이다. 이제 이것을 이제 판토아 선교사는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 풀어서 덕행을 싫어하고 두려워한다, 모든 욕망에 거리낌이 없다. 어, 예, 욕망에 거리낌이 없다는 말은 그냥 욕망대로 행한다는 거예요. 욕망대로 행한다, 귀찮은 일을 견뎌내지 못한다, 뭐, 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말씀들이 예, 영적인 면에, 우리 영적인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제한을 많이 받다 보니까 자칫 우리의 육신, 영적인 것도 거기에 눌려서 어, 좀 게으르지면 어떻게 하나, 이제 그런 염려가 좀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렇지 않기를 바라지만 않으시겠지만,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성도가 경계해야 될 영적 게으름이 일곱 가지가 있는데, 예, 교회 나가기 싫어하는 거, 기도 생활하지 않는 거, 예배 시간에 늦는 거, 성경 읽는데 게으른 거, 이게 다 나태라는 거예요. 성경 안 읽는 거, 그리스도를 증거하는데 게으르다. 생활 방식에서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 나태하고 그런 경우도 있다. 음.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나태하고 게으를 수가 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인들은 이 영적 나태 일곱 가지에 빠지지 않도록 어, 주의해야 된다. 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그 게으름에 대한 또 이 나태에 대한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교훈들도 많이 있는데 간단하게 제가 몇 가지 이렇게 뽑아보니까 좀 의미 있는 말이 많이 있더라고요. 나태, 게으름이라는 것은 인간의 적이다. 인간의 건강을 해치는 것은 바로 이 나태라는 것이다. 과도한 휴식은 구십 퍼센트가 실패한다. 게으른 자의 머리는 악마가 집을 짓기에 가장 적당한 장소이다. 톨스토이도 그런 말을 했고, 태만, 게으름은 신자의 무덤이다. 이제 안젤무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제 쭉 열거하는 이유는 저부터서 어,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자, 하나님 앞에 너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라는 칭찬받기를 사모하고, 또 우리 교회가 이제 이 코로나가 잠잠하게 되면 새롭게 도약하고 부흥하고 발전되기 위해서 어떤 마음과 자세를 가져야 되겠는가를 기도하는 가운데 일곱 가지 중에 제일 먼저 저가, 저부터서 아, 이 나태를 반드시 극복해야 되겠다. 또 아울러서 우리 가정의 자녀들에게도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제가 이 기도를 하고 있어요. 주님, 절대로 나태하지 않게, 신앙생활에 게으르지 않게. 세상 사람들 보면 직장하고 사업 다니고 사업하고 건강을 위해서는 부지런한 사람들이 많은데 영적인 일에 나태한 사람들이 또 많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 중에. 그래서 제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면서 이왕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져야 될 기본적인 삶의 영적인 자세가 어떤 것이 돼야 될까? 아, 바로 이, 이 게으름, 나태를 반드시 떨쳐버려야겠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성경에 그런 교훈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거 몇 가지만 들어보면은 달란트 비유 우리가 잘 아십니다. 달란트 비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은 달란트 비유가 나오는데 한 달란트 받은 자, 두 달란트 받은 자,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 잘 알다시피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그것을 그냥 감춰둬요, 숨겨둬요. 나중에 주인이 올 때 그대로 꺼내놓습니다. 두 달란트 받은 자는 열심히 일해 또 남기고, 다섯 달란트 받은 자도 또 남겨서 열 달란트를 주인에게 줬습니다. 근데 이 주인이 한 달란트 받은 자에게 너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다 책망을 합니다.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내가 알았느냐 하면서 책망하셔요. 그러니까 이 달란트 비유의 교훈이 뭡니까? 한 달란트든 두 달란트든 주어진 대로 열심히 하는 걸 주인이 기뻐하신다 하는 교훈을 얻게 되는 거예요. 또 우리 잘 아는 열 처녀의 비유도 보세요. 열 처녀의 비유 교훈도 다섯 처녀는 지혜로웠다. 근데 다섯 처녀는 미련했다고 했어요. 어리석었다 그래요. 근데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과 등불을 함께 준비하고, 미련한 다섯 처녀는 등불만 가지고 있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다 했어요. 여기서 교훈도 무엇입니까? 어, 부지런한 자는 준비를 철저히 하는 거예요. 준비를. 우리의 삶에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한다. 태만은 사람을 줄일 것이다 라고 잠언서에도 교훈을 한 것처럼 정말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영적으로 나태해지지 않도록, 게을러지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마틴 루터 그 목사님이 종교개혁자 루터 어, 그러니까 설교할 때 이제 그런 예화를 들었는데, 사탄이 큰 기념제를 열고 그 이제 그 종들을 이제 사탄의 사자들을 불러 모아놓고 이제 보고를 하게 했답니다. 근데 한 놈은 모래폭풍이 일어나가지고 사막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죽게 했다. 막 그러면서 좋아하니까 그러면 어쨌다는 것이냐? 그 영혼 다 구원받았는데. 예. 그리고 또, 또 다른 놈이 와가지고 나는 그리스도인들을 실은 배에다가 풍랑을 일으켜 해가지고 폭풍을 불게 해서 배가 뒤집혀서 다 빠져 죽게 했다. 그러니까 그때 또 사탄이 그래, 그래서 어쨌다는 것이냐? 그 영혼들은 다 구원받았는데 <laughs> 대수롭지 않게 육신은 한번 죽는 것인데 뭐 어쨌다 어땠다는 것이냐? 어, 다 구원받았다. 근데 그때 또 이제 있다가 다른 한 놈이 나와가지고 나는 십 년 동안 한 사람을 그 영혼에 대하여 무관심하도록 했는데 마침내 성공하였다. 그리하여 그는 지금 우리의 것이다. 이렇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이랬더니 사탄이 막 박수를 치면서 기뻐하면서 지옥의 저녁별들이 기쁨 넘쳐 노래를 불렀다. 지옥의 저녁별들이 기쁨 넘쳐 노래를 불렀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뭡니까? 어, 영적 게으름이 그만큼 무섭다. 이제 이런 거예요. 영적 게으름이 무섭다. 이 땅에 뭐 병들어 죽건 사고를 당해서 죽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는 순교자들도 그렇고 다 구원받은 것이니까 잠깐 순간의 고통 아픔 있지만 슬픔 있지만 그는 인간의 구원에 비하면 영원한 천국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는 거예요. 저는 이런 얘기들이 영적인 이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예화들을 한번 같이 참고해 보았습니다. 꾸준히 기도하면서 신앙을 지키면서 깨어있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말씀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책도 읽어보고 또 자, 자신도 돌아보고 성경 묵상하면서 성경 묵상하면서 참 우리에게 알게 모르게 스며들기 쉬운 이 영적 나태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정말로 뼈저리게 느끼면서 저도 하나님 앞에 정말로 하나님 깨어있는 종 되기를 원합니다. 부지런한 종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하겠습니까? 틈만 나면 기도하고 공부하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회 주시면 정말로 비상할 나락 올라올 수 있는, 음, 그래서 그런 지금은 움츠려 있는 시간이지만 영적으로는 어, 그런 말이 있어요. 머리에 염색을 하지 말고 두뇌에 기름칠을 하라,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염색으로 머리카락만 아름답게 할 게 아니라 머리가 깨어있게 하고 머리가 많은 지식을 터득하게 해서 어, 항상 새로운 메시지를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게 열려있고 준비되는 종이 되라고 어, 목회자들에게 깨우침을 주는 그런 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틈만 나면 기도하고 공부하고 하루에도 계속 이름 안 빠지고 기도하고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지금은 뭐 우리가 숫자적으로 약하지만 음, 이렇게 장로님 같은 분이 계시고 또 안수 집사님 묵묵히 또 직분 감당해 주시고 권사님들이 정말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회가 되면 봉사하시고 헌신하시고 그런 걸 생각하면 또 우리 집사님들 믿음의 자리를 지키고 있고 이것이 참 얼마나 감사한지. 예, 저도 쉬지 않고도 기도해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 더 직분 감당하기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 앞에 예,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있더라도 영적인 것이 긴장에 놓쳐지지 않도록 혹이라도 기도생활 포기하거나 뭐 말씀도 안 읽거나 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어떤 분은 성경을 필사를 한다고 노트를 사서 성경 쓰기를 시작해요. 얼마나 의미 있는 일입니까? 우리 목회자 중에도 나이가 많은 평택에 그 옛날 그 차 살 때 나서서 많이 헌신해 주셨던 평택에 있는 목사님도 칠십삼 세가 됐는데 나이가 많고 이제 할 게 뭐 있겠어요. 하루에 적어도 네 시간 이상은 성경을 쓴다네요. 이제 연세 많고 뭐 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코로나 시대 때 심방도 못 가고 교회는 항상 그대로 계속 아침 저녁으로 성경 쓰고 <clears throat> 낮에도 성경 쓰고 그렇게 해서 성경을 벌써 세 번 반을 썼다 그래요. 세 번 반을. <laughs> 참 쉽지 않는 일이잖아요. 근데 한 가지 목표를 정해놓고 꾸준히 성경을 써가니까 눈으로 읽는 것이고 손으로 읽는 것이고 또 머릿속으로 읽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삼중적인 효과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경 쓰는 것도 상당히 인내가 필요하고 수고가 필요한데 그런 참 뜻 있는 일을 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에 우리가 게으른 자의 특징은 뭐 끈기가 부족하기도 하고 두려움이 많기도 하고 때로는 쉽게 마음이 요동치고 여러 가지 특성이 있는 거 봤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다 극복하고 만일에 우리가 주님 앞에 부지런한 자가 된다면 우리는 어떤 결과를 얻게 될까? 뭐니 뭐니 해도 일단 많은 열매를 얻습니다. 부지런한 자는 소득을 얻어요. 제가 지난주에 이삭 얘기했고 그번 주에 아브라함 얘기했어요. 성경에 보니까 아브라함도 오랫동안 참았다는 것을 부지런함에다가 비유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이삭이 우물 파는 것도 굉장히 성실하고 부지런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오늘 우리에게 귀감이 되는 거예요. 이런 믿음의 본을 받아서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나중에 여러분 잘 아는 그 야곱이나 얼마나 다 부지런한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그들의 삶이 항상 풍성했다는 거예요. 풍성. 부지런한 자는 풍성함을 얻어요. 풍성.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지런한 자가 되려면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이 십이 절에 그랬잖아요. 십이 절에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이 되었다. 그냥 저절로 된 게 아니라 부지런한 삶의 결과가 아브라함을, 이삭을, 야곱을 풍성하게 했다 하는 성경적인 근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일에 부지런하다면 삶의 기쁨을 누려요. 삶의 기쁨을. 건강과 행복을 누려요. <clears throat> 제가 어떤 책에서 본 일인데 신, 신예철이라는 목사님이 쓴 책에 보면 이제 그런 아주 그 감동적인 얘기가 나와요. 은혜는 은혜를 은혜를 낳는다 이런 얘기인데, 에, 그 중에 몇 가지 생각해 보면 어떤 선교사님이 저기 뭐 아프리카 어느 지역인가 가난한 지역을 갔는데 그 당시에 이제 노예가, 지금도 노예가 있지만 노예가 이제 파고 팔고 사고 하는 그런 것들이 흥행했습니다. 선교사가 간 그때 하필이면 그 아이와 어머니가 살고 있는 그 아이를 이제 노예로 이제 가져가는 거예요. 그 집에 빚을 갚지 못하니까 이제 아이를 이제 잡아가는 거죠. 그 어머니가 막 아이를 붙잡으면서 아, 살려달라고, 좀 더 기회를 달라고 막 계속 사정을 해요. 선교사 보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 사정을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아이를 돌려주세요. 값을 얼마 주면 됩니까? 그랬더니 엄마 값을 얘기해. 그러니까 선교사 가서 정착을 하려고 가져간 돈을 대부분을 그 아이의 몸값으로 지불하고 아이를 엄마 품에 돌려보냈습니다. 보니까 아이를 돌려보냈는데 또 살아갈 길이 막막한 거죠. 살아갈 길이. 그러니까 선교사가 내가 선교하러 온 선교사인데 우리 집에 거하면서 같이 일하고 이렇게 살아라고 하면서 아이를 이제 잘 양육을 해. 그리고 이제 생활에 정착을 해서 낮이면 또 밭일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어느 날 사고가 생겼습니다. 선교사가 일을 하다가 그만 순간 비명을 확 지르면서 쓰러지는 거예요. 그 좀 떨어져서 일을 하던 그 애기 엄마가 가보니까 발꿈치에 독사가 물린 자국이 있어요. 피가 나고. 그냥 순식간에 본능적으로 이 어머니가 선교사 그 물린 그 자국을 입으로 독을 빨아내는 거예요. 기절해 있는 그 선교사는 누워있고. 근데 한참을 빨아내는데, 아, 이제 좀 있으니까 선교사가 의식을 찾는데 보니까 반대로 이제 이 애기 엄마가 얼굴이 그냥 붉어지면서 그냥 얼마 안 있어서 엄마가 돌아가요. 선교사는 그 아이를 살렸는데 그 어머니는 선교사를 위하여 선교사를 살리고 자기가 죽게 됐다는 거예요. 참 한편으로는 좀 아픔이 있는 얘기지만 은혜는 은혜를 낳았다. 그러니까 이 선교사는 자기의 가진 것 다 투자해서 그 아이와 어머니를 살린 거잖아요. 그 결과로 그 선교사도 자기가 이익을 얻었고 은혜를 받았고 그 아이는 잘 선교사가 양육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로 이끌어갔다는 거예요. 우리 삶의 기쁨은 이렇게 모든 매사에 충실한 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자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떤 노예는 그냥 노예, 노예. 옛날에 이제 바클레이 주석에 보면 나온 얘기인데, 그냥 하루하루 주어진 대로 먹고 사는 그런 노예가 있는 반면에 뭔가 정말로 열심히 꿈을 가지고 그렇게 일하는 노예가 있답니다. 한 노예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 노예법은 이제 주인이 그 노예가 성실하게 일을 하면 얼마씩 이렇게 포상금을 줬대요. 근데 이 주인이 준 포상금을 신전에다 갖다 맡기는 거야. 신전에. 하나님 믿는 사람은 교회에다 맡기겠지만 신전에다 맡기고 또 일하다가 또 잘해서 주인이 또 좀 이렇게 상금을 주면은 그게 다 맡기고, 금액이 차면 나중에 그 신전에 맡겼던 상금을 찾아가지고 주인한테 돌려주면 그 주인은 그 노예를 자유인으로 풀어줬답니다. 이게 고대의 노예 제도 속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은 뭘 말합니까? 아무리 주어진 신분이 천하고 형편이 어렵더라도 그 본인이 뜻이 있고 성실함과 정말로 미래를 향하여 계획적인 삶을 살아간다면 이렇게 자유함을 얻고 복을 받는 결과도 가져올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삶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에 살면서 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자꾸 이렇게 에, 부정적인 것과 원망과 불평하고 산다면 그 삶은 전혀 변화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어진 형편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성실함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거기에 변화와 축복을 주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미국의 한 교도소에서 두 명의 교도소가 사형수가 사형수가 교도소에 이제 형을 살게 됐는데, 한 사형수는 월남, 월남전에 갔다가 동료를 죽인 죄로 어, 옥에 갇히게 되고, 또 한 사형수는 양민을 그냥 일반 일반 백성인데 무참히 학살한 죄인으로 이제 갇히게 됐어요. 그러니까 둘 다 사형수라 둘 다 살인범으로 이제 옥에 갇혀서 살아갔는데, 한 사형수는 에, 내가 죽으면은 사형을 당하면 내 몸뚱아리를 이렇게 에, 줄 테니까 미리서 돈을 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실컷 맛있는 뭐 음식을 다 먹었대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형기가 이제 사형 날짜 돼서 죽은 거예요. 근데 한 사형수는 그 사형 날짜가 남아있는 불과 몇 년 사이에, 예, 얼마 사이에 그 자기에게 주어진 용돈 같은 거 누가 누워주는 거 이걸 꼬박꼬박 모아가지고 그 당시 안에서 예배 드리는 그 예배 시간에 자신이 하나님께 헌금을 해요. 교회가 건축한다는 말을 듣고 그 헌금을 건축분에 했답니다. 이것이 이제 기자가 알게 돼가지고 그 건축 헌금한 것을 보도를 했대. 이것이 이제 알려져 가지고 사형수에서 어 이제 장기수로 또 이렇게 변화가 되고, 또 모범수로 또 꾸준히 복역을 하니까 또 나중에 또 이렇게 사면을 받아서 사형수가 풀려나오는 기-, 예, 일이 있었다고 그래요. 이런 것들은 우리와 밀접한 생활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거리감이 있게 느껴지지만 영적으로 생각하면 우리의 삶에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루하루 살아가는 자가 이런 예, 놀라운 변화와 하나님의 축복을 이제 누렸다 하는 그런 거예요. 저는 우리 우리 성도님들이 영적인 일에 좀 더 부지런하기를 원해서 정말로 좀 기도하고, 저도 어, 그런 마음으로 늘 기도하는데 특히 우리 자녀들에게 그런 변화가 일어나기를 위해서 날마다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만일에 하나님께서 어, 우리에게 마지막 때에 결과, 삶에 대한 심판할 때 다섯 달란트 받은 자, 두 달란트 받은 자, 다섯 달란트 받은 자를 세워놓고 또 우리가 잘 아는 열처녀 비유라든지 달란트 비유라든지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세워놓고 심판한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모습을 가지고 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 우리가 잘 아는 어거스틴은 수도생들에게 그런 말을 했답니다. 어, 해는 어제 해는 종일 일을 하고 일찍이 떴는데 늦게까지 늦잠을 자는 그 수도생, 수도생들에게 예, 이런 말을 했대요. 어제 나는 너희보다 더 힘들게 일하여서도 나는 지금 일어났는데 너희는 아직까지 누워있는가? 그러면서 말할 것이다. 해가 말을 한다면 예, 그럴 것이다. 그러면 얼마나 부끄럽겠는가? 아, 그러면서 그 수도생들에게 생활 속에 정말로 성실하게 어, 깨어서 하루하루를 정진할 것을 이렇게 가르쳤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다 직장도 다니고 사업도 다니고 나름대로 다 바쁘고 하지만 영적인 일에 있어서 기도 생활이나 성경 읽는 생활이 무너졌다면 우리는 여기서 정말로 뭔가 새로운 변화점이 필요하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이 게으름을 고치는 것은 뭐겠는가? 고칠 수 있는 게으름을 고치는 방법이 뭐겠어요? 고치는 방법. 예, 나태하지 않는 방법. 그래서 마음속에 불을 발견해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사명의 불. 예. 여러분, 이 말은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매트 폭스라는 사람이, 폭스라는 글에 나오는 말인데, 게으름을 치유하는 방법은 부지런함이 아니다는 겁니다. 게으름을 치유하는 처방은 부지런함이 아니다. 부지런, 부지런하라는 것인데 모순 같지만 이 말 하려고 그런 거예요. 게으름을 치료하는 처방은 단순히 부지런해지자라는 결심만으로 되지 않는다. 게으름의 가장 적절하고 유일한 처방은 당신 안에 있는 불꽃을 발견하는 것이다. 이런 말이에요. 당신 안에 있는 불꽃은, 불꽃, 당신 안에 있는 불꽃. 이건 뭐냐? 그게 바로 사명감이야, 사명감. 그러니까 사명감이라는 것은 꼭 교회 다니면서 목사가 되고 이런 것이 사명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것은 내가 해야 될 일이다. 내가 이 일을 통해서 사회를 유익하게 하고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주고 보람을 얻게 하겠다는 그 나름대로 자기 사명에 자기 일에 뭔가 자기만의 어떤 그 책임감을 갖는 것, 이 사명감, 이 사명감을 발견하는 것이 그렇게 삶을 부지런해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워보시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시간의 소중함을 깨닫고, 우리가 사는 것은 영원하지 않지 않습니까? 오늘의 삶이 내일의 행복을 좌우한다고 생각해 보시죠. 영적인 법칙이나 자연의 법칙은 항상 유효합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는 건 똑같습니다. 심판날에 주님 앞에 우리가 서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하루하루 살더라도 정말로 뜻 있는 삶, 열심 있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열심히, 열심을 품고 열심을 행하신다고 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부지런할 것을 여러 군데 말씀했고 잠언서에도 그랬고, 우리는 신앙생활에 하루하루 내 안에 불꽃이, 여러분 안에 있는 불꽃이 무엇입니까? 내가 한번 살면서 성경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내가 한번 살면서 성경 한번 써봐야 되겠다. 내가 이런 일을 꼭 기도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뭔가 목적의식이 분명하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거기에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모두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더 부지런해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너 잘했다. 아, 나를 너의 그 믿음 보고, 너의 그 기도 보고, 너의 눈물 보고, 너의 그 인내와 수고를 보고 너에게 이러이러한 복을 주겠다고 칭찬 듣고 정말로 그렇게 기쁨과 은혜가 충만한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를 점검하고 정말로 우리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하여 칠극이라는 말을 많이 요즘에 책으로 나와 있고 유행하고 있사온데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는 걸 통해서 우리가 더 정말로 칭찬받는 그러한 성도, 그러한 가정, 그러한 복된 교회가 되기 위하여 이 전부터 가져야 될 자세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 이미 우리는 육신적으로 열심히 살고 있지만 영적인 일에도 더 우리가 깨어있는 자가 되고 또 부지런한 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